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처럼 집값이 계속 내려가면 10억 아파트가 4억, 60% 떨어질 곳들이 어디일까요? 집값이 하락하는 과정에서는 항상 급격하게 고금리로 전환이 되고 고물가 상태가 유지되며 가계부채가 최고조에 달한다는 점을 아십니까? 이제 집값이 오르면 소폭 오르고 떨어지면은 2013년처럼 장기간 대폭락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어디에, 무엇을 잡아야 내 집 마련과 성공적인 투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까요? 무작정 막연하게 기다리기만 하면 안 됩니다. 유료 상담은 010-3999-8808 전화 주십시오. 10억 아파트가 4억, 60% 대폭락. 지금 아파트, 이 화살표가 아파트 모양인데 물구나무를 썼네요. 이제 이 사람들은 다 낙하죠, 낙하. 금리, 물가, 가계부채 때문에 집값이 대폭락했다. 이제 오늘 아주 중요한 소식인데 이걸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이제 부동산이 올라갈 때는 항상 이 세 가지가 문제가 돼요. 즉 금리, 물가, 부채. 먼저 첫 번째 금리. 자, 저금리 상황이 장기간 지속됩니다. 그리고 꼭 달라붙는 게 있어요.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이 유동성이네 통화량 증가네 이런 말 들어봤죠? 바로 이거 통화량 급증입니다. 그러니까 저금리가 장기적 지속되고 통화량이 짝짝꿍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집값이 폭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반대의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거 보세요. 장기 저금리가 이제 급격한 고금리로 전환하면서 사단이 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91년에 일본, 2008년에 미국, 이제 2022년 우리나라가 딱 이 상황, 오히려 이 상황보다 더 심각해요. 일본이나 미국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물가도 문제가 돼요. 저물가가 장기간 지속되면서 통화량이 급증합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에서 딱 맞는 표현이죠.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제 장기 저물가가 저물고 급격하게 지금 어떻습니까? 물가 아주 빠르게 올라가고 있죠. 고물가로 전환합니다. 아까 금리처럼 고물가로 이게 전환되면 바로 사단이 나요. 역시 91년 일본, 2008년 미국, 우리나라 현재 상황이 딱 여기에요. 마지막으로 이제 부채, 가계 빚이죠. 빚. 가계 부채 보통 상태가 돼요. 보통은. 그리고 역시 통화량이 따라 붙죠. 그러면서 이제 이 노란색이 항상 중요해요. 가계부채 보통 상태에서 가계빚이 급증을 하게 돼요. 왜? 저금리고 물가도 싸고 하니까 막 땡기는 거야. 돈은 남아돌죠.
결국 지금 우리나라가 어떤 상황이냐. 이거 세 개 합친 거. 자, 한국 고금리, 고물가, 높은 가계 빚, 이 세 가지가 지금 다 뭉쳐 있는 거예요. 부동산 폭락을 가져오겠죠. 자, 올해 집값 전망 정말 팽팽한데 정부, 기관, 전문가, 국민 이 네 파트로 한번 나눠보자고요. 신기한 것은 이전에 전망한 것들은 무조건 올해 다 준다고 했는데 최근으로 올수록 집값이 내려가고 있으니까 하락이 늘어나고 있어요. 자, 볼까요? 2022년 부동산 전망. 먼저 정부는 하락 쪽입니다. 먼저 직책별로 대통령, 국무총리, 부총리, 국토부 장관. 자, 대통령 하락 안정, 국무총리 하향세, 부총리 하향 안정 여러 번 말했죠. 경고까지 하면서 국토부 장관 하락. 다 하락, 하락, 하락. 자, 기관은 이제 정부 부서 기관이 있고 민간 기관이 있는데 일단 건산연 2% 정도 올라갈 것이다. 수도권은 더 많이 뜰 것이다. 국토연구원 5.1%. 국토연구원은 이건 국가산업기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정부는 집값 떨어진다고 해놓고 여기 올라간다고 하는 거 이거는 어폐가 있는 거야. 주산연, 주택산업연구원 2.5% 올라간다. 자, 우리금융 3.7% 올라간다. 기관은 다 올라간다. 상승. 정부는 하락. 전문가들 어떨까요? 상승이 많습니다. 두 가지로 한번 나눠볼게요. 대략 상승 50%, 하락 23%, 보합 26%. 35명 전문가한테 물어봤더니 상승이 하락에 이게 최근 거예요. 두 배 많습니다. 또 다른 설문조사를 보면 상승이 무려 90%예요. 올해. 하락은 10%. 21명 설문조사. 이건 경제 전문가, 부동산 전문가 등등 나름 전문가라고 하는 자칭이든 타칭이든 하는 사람 통해서 여론조사. 이거 뉴스 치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국민들은 달라졌어요. 인식이 많이. 하락이 43%, 상승이 39%, 보합이 18% 이렇게 하락이 늘어났습니다. 조사기관에 따라 하락이 상승보다 다 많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결국 정부하고 국민은 떨어진다. 기관하고 전문가는 올라간다. 자, 이제 10억 아파트가 4억, 60% 폭락할 곳, 과연 6곳은 어디냐? 여러분들 많이 떨어질 곳은요, 많이 올라간 곳입니다. 떨어진다고 해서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락할 때는 조심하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잡으면 안 돼요. 하락장에 잡으면 노다지 캐지만 지금은 피해갈 곳 6곳. 1등이 강남 핵심 지역입니다. 당연히 많이 올랐으니까요. 강남이 제일 안전하고 안 떨어진다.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과거 시세를 한번 보세요. 누가 제일 많이 떨어지는지. 자, 이제는 다르다고요? 안 그래요. 비싼 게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자, 그다음에 2등 서울입니다. 핵심 입지. 당연히 서울에서도 입지가 좋은 곳들이 많이 떨어지겠죠. 3등은 수도권 신도시. 자, 수도권에서 제일 많이 떨어지는 곳은 신도시처럼 비싼 곳, 새 아파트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왜? 비싸니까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광역시에서도 핵심 입지. 광역시에서도 제일 비싼 아파트 지역. 그러면 외곽 지역은 안 떨어지나요? 걔들도 많이 떨어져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금액이 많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비율적인 면에서는 비슷해요. 비율적인 면에서는 뭐 강남은 많이 떨어지고 수도권 외곽은 안 떨어지고 이거 아닙니다. 망하는 건 똑같이 망하는데 이제 금액이 더 크니까 비율이 똑같이 떨어졌을 때 많이 떨어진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지역만이 아니라 여기 조심하세요. 교통호재로 폭등한 곳들, 이 GTX 들어간 곳들은요 망합니다. 제가 그냥 떨어진다고 얘기 안 했어요. 망한다고 했어요. 왜? 거품이 엄청나니까요. 아니 강남이 떨어진데 얘가 버티겠어요? 그 다음에 6등은 재개발, 재건축해서 지금 막 거품이 무지막지하죠. 얘들도 망합니다. 망해요. 특히 프리미엄이 많이 붙고 속도가 빠른 곳들일수록 더 망하겠죠. 결론적으로 6군데 조심하시라고. 다만 얘들은 언제 잡으면 노다지 캔다고요? 바로 폭락장에 잡으세요. 장기적으로는 좋으니까. 자, 이제 미분양 폭락거래 쏟아진다. 대출 한파에 얼어붙은 비수도권 단지 60%나 미달됐답니다. 파이낸셜 뉴스. 즉 미분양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수도권은 또 폭락, 이게 무슨 뭐 증여가 됐든 실거래가 됐든 간에 많이 떨어진 것을 한번 제가 뽑아봤어요. 먼저 지방 미분양, 대구 해링턴 감삼 3차 80% 미분양, 300세대나 무려 미분양 됐어요. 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 수성구의 아파트들, 자, 미분양, 미계약이 지금 넘쳐납니다. 울산 뉴시티 엘리네뜰 2차 미분양 미계약, 포항 남구 남포항 태왕 아너스 60% 미분양, 광양시 마동 중흥 80% 840세대가 무려 미분양, 송도 센트럴파크 리버리치 최고가 207대, 여러분들 207대 1 경쟁률이 거의 30% 이상 지금 미계약돼 버렸어요. 얘들만 있겠어요? 지금 계속 미분양 이렇게 급증하고 있습니다. 미분양 지금 줄어들고 있지 않아요. 이게 추석까지 줄어들다가 확 증가하고 있어요. 수도권이 증가한다는 게 지금 조심해야 할 점이에요. 그리고 경쟁률 세다고 해서 믿을 것도 못 돼요. 이제 경쟁률은 높은데 집값이 막 지금 내려가고 있으니까 거래 계약을 안 하는 거야. 미계약 속출. 수도권 폭락 볼까요? 분당 백현 2단지 대형 23.5억이 15.7억, 7.8억 떨어졌고, 삼생 아펠바움 73평 55.5억이 48억, 7.5억. 어디 이거 떨어지지도 않는데 왜 떨어졌다고 해요? 제가 이거 제시한 거 다 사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용산 도원 삼성 25평 14.3억이 7억으로 떨어졌고요. 7.3억 마이너스. 자, AID 22평 반포주공 1단지 35억이 28.3억, 6.7억. 청라 한양 레이크블루 34평 13억이 8.64억, 4.3억. 인계 래미안 노블 1단지 34평 8.5억에서 4.4억, 49억, 4.1억. 물론 이제 중요한 것들도 있을 거예요. 자, 얘들 말고도 2, 3, 4억 떨어진 것들은 실거래로 그런 것 떨어진 것들 꽤 많습니다. 상당히 지금 위기죠. 불과 며칠 얼마 전만 해도 이런 게 어디 나왔었어요? 자, 그 다음에 부동산 5대 변수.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 조금 조심하라는 점은 아까 이제 뭐 정부 전망, 그 다음에 국민의 전망, 전문가 전망, 기관 전망 4개의 전망을 봤지만 그 전망과는 별도로 한번 4가지 굵직굵직한 사건, 크게 보면 5가지네요. 5가지를 한번 비교해 봤더니 무려 5가지 중에서 4가지가 하락 요인이고요. 단 하나만 상승 요인입니다. 볼까요? 자, 이제 올해 중으로 봤을 때 부동산 5대 변수, 먼저 대선이 있습니다. 대선은 누가 뭐래도 집값 상승 요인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지자체 선거까지 포함시킨 겁니다. 6월 달에 있는. 자, 대선 공약, 지자체 공약이 다 집값 폭등시키는 지금 내용들 아니에요? 자, 규제 완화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죠. 3에서 10월까지 여름 폭등장까지 껴서 3에서 10월엔 무조건 상승한다는 게 아니라 반등, 상승 가능성이 있다. 공급 확대, 이제 금리 인상, 대출 규제, 정부 정책, 이 네 가지는 다 집값 폭락의 요인이에요. 그래서 올해부터 떨어질 가능성도 커요. 자, 집값 하락 요인, 21년 분양, 22년 무려 46만 호. 엄청나네요, 올해. 자, 계획은 80만 호가 넘어요. 임대까지 해가지고. 23년 입주. 자, 4년 동안 205만 호가 지금, 여러분들 이거 예전에 일본이 버블 터질 때 150만 가구 분양했었거든요. 91년에. 우리나라는 그보다 좀 더 많아, 이번에. 2기 신도시 때 아마 미분양 다 아실 거예요. 거의 30%가 미분양 났는데 지금 더 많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글쎄요, 2, 3, 4년 지나면 미분양 천지지 않을까. 금리 인상도 집값 하락 요인이에요. 21년에 두 번 했고 22년 올해 당장 내일 모레 인상할 겁니다. 그래서 3, 4회 정도 인상. 대출. 근데 대출 금리는 또 높아요. 4에서 6%나 돼요. 미국도 22년에 3회 정도. 미국은 또 인상을 할 때 또 팍팍해요. 세게 합니다. 그래서 미국보다 우리나라가 빨리 더 금리 인상을 먼저 앞서 나가야 하기 때문에 자, 미국의 선행해서 계속 인상할 가능성이 높아요. 대출 규제, 집값 하락 요인인데 가계빚이 지금 심각해서 일시적으로 대출 완화를 해줄지 몰라도 또 조일 수밖에 없어요. 이건 집값과 상관없이 나라 망하게 생겼거든요. 대출 때문에. 여러분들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가계 지금 빚, 그 다음에 가계 빚 증가율이 세계 1위입니다. 1위. 잊지 마세요.
규제는 지속될 거고 영끌 빚투 이제 사실상 불가능. 한시적으로는 완화할 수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대출이 금지되기 때문에 집값이 올라갈 가능성은 적다. 정부 정책, 이제 새 정부 말에 지금 정부는 집값 안 잡아요. 그동안에 당했으면 뭐 이제 인정을 해야죠. 못 잡은 게 아니라 안 잡은 것 같아요. 자, 근데 새 정부 이제 여당이 되든 야당이 되든 집값 거품도 심하고 그 사람들이 어떤 공약을 내세웠든지 간에 집값 하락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올 연말 정도 폭등의 1순위였고 집값이 지금 세금 문제, 경제 문제, 코로나 문제가 있는데 아무튼 설령 이렇다고 하더라도 집값을 방치하게 되면 해외 신용평가사로부터 강등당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돈도 비싸게 빌려야 하잖아요. 그리고 국가 경쟁력 크게 악화되고 이미지도 나빠지고 결론적으로 집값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경고 계속 들어오잖아요. 우리나라가 집값이 지금 너무 비싸다. 미국의 4배, 3배, 일본의 4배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집값이 비싸요 지금. 자, 이제 집값 하락 미분양 급증에 따른 뉴스 헤드라인만 뽑아봤어요. 집값 예측, 주택 선행지표 줄줄이 하락세. 자, 경매 낙찰률은 오히려 내려가고 있고 미분양은 증가한다고 분명히 써있죠. 오피니언 뉴스입니다. 수도권 집값 경기 인천 여기서부터 떨어지나 두 달 새 매물이 11에서 13% 지금 높아지고 있다. 뉴스원. 청약 당첨자 무려 30% 무더기 계약 포기한 송도. 집값 하락 전조다. 또는 대출 규제에 따른 일시적 현상이다. 지금 다투고 있는데 지금 종합적 상황으로 봤을 때는 집값 하락의 전조 맞아요. 자, 매경 이코노미. 그 다음에 새 서울 집값 실거래 하락 잇따랐다. 금리 인상 대출 규제 여파로 상승세가 꺾였다. 그 다음에 입주 폭탄에 집값 뚝 4개월 만에 3억 넘게 하락하기도 했다. 3억이 넘게 하락한 곳들 지금 막 속출하고 있죠. 한은 또 금리 올리나. 영끌족들 이자 폭탄 우려에 한숨. 미분양 물량 계속 쌓인대요 지금. 수도권만 해도 14%나 지금 미분양이 늘어났어요. 근데 미분양이 지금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도 모르고 막 넣고 설마 되겠어 하고 재미삼아서 넣고 이러다가 나중에 떨이 분양해서 30% 손해보고 10년 마음고생하고 그러는 거예요. 절대로 한번 넣어볼까 이렇게 해서 넣지 마세요. 가점이 낮아도 그냥 찜찜한 곳은 넣지 마시라고요. 기회는 많이 오니까. 매매 이어 전세도 주춤, 잠실, 대치, 목동서 수억 원씩 하락거래 속출. 지금 메인 지역들 지금 폭락하고 있다고 나오잖아요. 2022년 무려 89만 가구 공급, 원래는 공급 예정이 89만 가구예요. 근데 한 45만, 50만 가구 할 것 같아요. 그것도 엄청난, 한 해에 30만 가구 정도 해야 적당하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버리면 망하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계속 분양 물량, 누구는 그래요. 입주 물량이 부족하니까 집값이 계속 뛴다. 아유, 이제 분양으로 사람들 관심사가 쏠렸는데 뭐 입주 물량이 탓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전국 수도권 특히 여기 광역시하고 수도권이 이렇게 늘어나요. 엄청난 물량이네요. 지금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수도권 경기 인천부터 지금 두 달 새 매물이 증가하고 있다. 보면 늘어나고 있죠. 자, 서울 늘어나고 인천 늘어나고 경기 다 늘어나고 있어요. 매물이 지금 10% 이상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왜 이게 대단하냐면 매물은 늘어나고 있는데 거래는 반에 반토막으로 계속 줄고 있어요. 매수자는 완전 사라져 버렸어요. 금리 또 인상, 대출금리 2030 영끌 심각한 수준. 여기 일반 신용대출이 무려 5%까지 찍고 현재 11월달 기준이에요. 이것도. 자, 주택담보대출 3.51까지 찍었는데 이미 주택담보대출도 4% 이상, 예, 일반 신용대출 5% 이상으로 올라왔고요. 내년에는 6%, 5%로 간다고 하죠. 서울 아파트 연령대별 매입 비중 보시면 20대, 30대 5.2, 36.6 합치면 40%가 넘게, 사실상 20대는 빼야죠. 뭐. 그러면 이거 정말 엄청난 거예요. 자, 39살까지 받는 사람들이 무려 영끌한 비중이 40%예요. 그것도 이거 언제 했다는 뜻이에요? 21년에 잡았다는 거 아닙니까? 올해 집 잡은 사람들이 꼭지 잡은 거예요. 진짜 위험하죠? 이제 2022년 국민정부 기관 전문가 전망 이거 보세요. 하락 국민들 43.4, 상승 38.8로 더 하락이 많네요. 자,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 자, 홍남기, 노영우 각각 다 하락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연구기관 국토연구원 5.1 상승, 자, 대한건설정책연구원 5.0 상승, 우리금융 3.7, 주택산업연구원 2.5, 한국건설산업연구원 2.0 다 올라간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려 전문가들은요, 말도 안 되게 90.5% 19명이나 뛴다고 하고 2명만 하락한대요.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는 근거는 표면적으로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게요. 표면적으로는 지금 뭐 때문에 그러냐면 뭐 입주 물량 부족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뭔 줄 아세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지금 정부가 집값을 잡고 있지 않아요. 금리 인상하고 가계대출은 집값 잡기 위한 대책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것 지금 계속 내버려뒀다가는 가계대출로 나라 망하게 생겼어요. 대책이 없잖아요. 부동산 대책이. 그래서 지금 그렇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또 올라갈 것이다. 또 하나는 대선도 있고 지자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더 뛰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런 외적, 말할 수 없는 외적 요인들 때문에. 그러니까 말로는 이것 때문에 집값 떨어진다고 해놓고 속으로는 정부 탓하는 거예요. 1월 전국 집값 하락 지역과 잘 나가는 지역. 지금 보면 서울 강북구, 은평구, 성남 수성, 부산 강서, 경기 수원, 영통, 경기 화성, 경기 시흥, 대구 달서, 부산 동구, 대구 중구, 세종 이런 데는 지금 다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뜨거운 데 가르쳐 줄게요. 순서대로. 경기 창원, 마산 합포, 경기 파주, 대전 동구, 충북 청주 서원, 경남 창원 성산, 전북 전주 덕진, 경남 진주, 강원 강릉, 경남 양산, 강원 춘천은 지금 오히려 올라가고 있어요. 0.2. 여기가 제일 뜨거운 곳이에요. 여기는 차가운 곳이고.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실거래가 하락한 곳들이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8, 90% 이상이라고. 자, 여기 보시면 2011년, 21년까지 집값 계속 올랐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 때 집값 제일 실패한 게 언제인 줄 아세요? 올해 2021년 작년입니다. 여기 작년. 작년에 집값 많이 뛰었네요. 그 다음에 바로 직전 2020년. 그러니까 이 2년 동안 망한 거야. 2년 동안 서울만 뛴 게 아니라 경기도, 인천, 광역시, 지방 중소도시까지 완전 다 뛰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여기도 보세요. 자, 2010년에서 13년에 얼마나 망했는지 수도권이. 이렇게 떨어졌다고요. 뛴 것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제 급추락하게 되면 입장 나는 거예요. 결코 1년 빠지고 올라가고 이런 경우는 없어요. 대세 하락이면 최소 2년, 길게는 막 6, 7년까지 떨어져요. 자, 10억 아파트가 4억. 여러분들만 알고 있는 비밀은 아니죠. 자, 집값이 위험하다는 지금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쉿. 상승문자들은 설이 지나고 3월부터 대선과 지자체 선거, 여름에 6연속 폭등을 내세워가지고 또 오른다고 합니다. 이것도 무려 50% 정도의 확률이 있긴 해요. 설 전후의 부동산 흐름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